취임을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장관님. 일하는 사람들이 좀 행복할 수 있는 사회 만드는 데 역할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발표하신 업무보고 자료 저희가 지난번에 그 방하남 전 장관 취임하실 때 봤던 거에서 크게 많이 바뀌진 않았는데 몇 가지만 좀 짚고 좀 넘어가야 될 게 있어서 장관님 인사말 중에 5쪽에 제가 이거는 좀 아니다 싶어서 상시 지속적 업무나 국민의 생명 안전과 밀접하게 관련된 업무에는 가급적 정규직이 고용되도록 하겠다. 상시 지속적 업무는 가급적이 아니라 정규직이 고용되어야 되는 것이 맞죠.
그 민간 부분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강제하기가 어려워서 노력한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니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저는 노동부가 임하는 자세가 이렇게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예.
이렇게 수동적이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안 그래도 정부 부처하고 싸워야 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스스로가 이렇게 마음가짐을 하고 달려드시면 경제부처하고 어떻게 싸우실 겁니까? 그렇게 하시지 마시라는 거고요. 업무보고 12쪽에 보면 일학습 병행제 관련해서 몇 가지 지적을 해놓으셨는데 그중에 청년 일하면서도 배운다 이렇게 하셨어요. 일하면서 배우는 거 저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나은 일자리를 찾아갈 수 있는 것. 그중에 고교 현장 실습생에 대한 것도 언급을 해놓으셨는데 고교 현장 실습생과 관련해서는 지난번에 저희가 그 업무보고 받을 때 울산에서 일어났던 일 등해서 몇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은 고교 현장 실습생 또는 수습이라고 하는 것이 일에 적응을 시키기 위한 기간입니다. 그런데 지금 실제로는 현장에서는 실습 또는 수습, 현장에 적응이 아니라 착취 형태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다 알고 계시고 몰라서 못 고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실제로 예를 들어서 12시간씩 맞교대를 하게 되면 일학습이 병행이 가능한 구조가 절대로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현장 실습생 또는 수습 기간에 있는 노동자들이 착취 형태를 띠지 않는 노동시간, 근로 형태 이게 될 수 있도록 좀 역할을 해 주십사 부탁드리고요.
예, 알겠습니다.
또 하나는 16, 17쪽의 그 산업단지, 그러니까 일가정 양립 중요하죠. 산업단지형 공동직장 어린이집을 9개에서 20개로 올해는 늘린다고 하셨는데 이거 지난번 그 예산 때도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PSM 대상 사업장 같이 유해화학물질을 취급하고 있는 산업단지의 직장 어린이집을 어쨌든 설치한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불안. 왜냐하면 뭐 우리 사회가 그다지 안전하지 않고 산업안전보건 잘 지키지 아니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염려를 했었는데 그렇지 않은 업종 지역을 띈, 예를 들어서 뭐 금형업종 단지 이런 데다가 설치하겠습니다라고 해도 이것이 별로 신빙성이 없는 것이, 세월이 지나고 나면 그 해당 산업단지가 금형업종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반도체 업종 이런 식으로 계속 바뀌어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업단지 위주에다가 직장 어린이집 설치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맞지 않고요. 이것은 고민을 좀 다시 하셔야 되고, 제가 발상의 전환을 좀 요구를 합니다. 고용 유입 효과가 큰 곳, 예를 들어서 여성들의 유입 효과가 큰 곳이 주로 유통이나 서비스 이런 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 서울 시내에도 많습니다. 백화점, 호텔, 땅값 비싸죠. 그런데 여기에 보면 실질적으로 여성들이나 노동자의 고용이 상당 부분이 있고, 그런데 우리가 꼭 숫자를 따질 때 정규직의 숫자만을 따지니까 500명이 되네 안 되네, 여성 노동자가 300명이 되네 안 되네 해가지고 직장 어린이집을 설치한다 안 한다로 하지 마시고 전체 그 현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노동자의 수를 감안하셔서, 아니 주로 백화점, 호텔 소유하고 있는 그룹들이 사회보험도 많습니다. 그런 데가 좀 사회적 책임을 다한다고 하는 그 원칙 하에 그런 곳에 오히려 어린이집 같은 거, 직장 어린이집 같은 거 설치할 수 있도록 유도를 좀 해주시는 것이 좋다고 싶고요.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이런 데는 왜 안 됩니까? 현대중공업 이런 데는 왜 안 됩니까? 거기 아이들 두고 있는, 데리고 있는 학부모의 형태에 있는 노동자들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몇만씩 근무하고 있는데 왜 그런 데는 어린이집 같은 거 설치가 안 되나요? 좀 이렇게 실질적으로 고용 유발이 되고 있고 일가정 양립한 사회적 인식을 우선적으로 해나갈 수 있는 데를 중심으로 해서 노동부가 적극적으로 좀 임해 주십사 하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
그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또 하나는 그 고용정책 기본법상 보면은 대량 고용 변동을 할 때 신고를 하게 되는 법적 의무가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예.
10% 이상의 고용 이 변동이 있을 경우에 고용부에 신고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게 93년에 법 시행 이후에 한 번도 신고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10% 이상 되는 고용 변동이 있지 않은 기업이 거의 없을 만큼 대다수의 큰 기업들에서 고용 변동이 있었고, 그중에 물론 근로기준법에서 정하는 다량 정리 해고 기준에 적합해서 그것으로 신고를 대신한 경우도 있지만, 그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흔히 말해서 편법적인 명예퇴직, 희망퇴직의 형태를 띠고 있으면서 10% 이상의 대량 고용조정을 가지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한 번도 신고를 받은 적이 없고 그에 따른 과태료를 부과한 것도 없습니다. 최근에 저희 의원실에서 문제 제기하니까 딱 하나 시티은행 최근에 있었죠. 거기에 대해서만 신고를 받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저는 노동부가 고용률 70% 달성 중요하지요. 그런데 고용을 유지를 하는 것도 현재 괜찮은 일자리에 고용을 유지하는 것은 더 중요한 겁니다. 그것이 유지가 되지 않고 한쪽에서는 계속 그냥 법을 무시하고 의무도 행하지 않은 상태에서 해고 아닌 해고를 이름만 바꿔가지고 편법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고용노동부가 손을 놓고 있고 한쪽에서는 그걸 어떻게든 보완하기 위해서 시간제 일자리라고 하는 그다지 사실은 권장해서는 안 될 만한 질이 아직까지는 담보되지 아니한 일자리로 채우려고 하는 것은 원래 고용노동부가 해야 되는 역할에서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좀 어긋난다. 그래서 이 대량 고용조정이 일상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일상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이 주로 금융권인데요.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서울청에다가 지금 금융권과 이렇게 구조적인 문제들을 방지하기 위한 TF를 꾸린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청단위 TF에서 조정이 가능한 것인가요?
청에다 이제 저희가 꾸려서 우리 부 차원의 대응도 하면서 또 금융이나 또 은행연합회 이런 업종별 협의단체하고 중앙 차원에서도 이렇게 협력 시스템을 만들어서 그분들이 재취업할 수 있는 체계를 좀 갖추고 지원할 수 있는 방안도 같이 만들려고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금융정책 담당 부처하고도 연관이 돼야 되고 하기 때문에 해당 청에다가 이걸 업무를 맡겨가지고는 사실은 유야무야될 가능성이 많아서.
네, 맞습니다. 예, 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중앙부처 차원, 그 다음에 이제 현장에서 직접 이렇게 상담하면서 하는 차원 두 가지 체제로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 네.
예, 한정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우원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